세명 스트롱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내선 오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승부 육 경주 질주하고 있습니다. 오 번 학산 챔프가 경주 초반 움직임이 좋습니다. 사 번 질풍아가 따라붙고 안쪽에서 일 번 퍼펙트 다나운도 치고 나오면서 장추열 기수와 함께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일 번 퍼펙트 다나은 앞서 나오기 시작하고 바깥쪽 오 번 학산 챔프가 따라붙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십 번 안양스나미까지 선두 싸움에 가세하면서 일 번 퍼펙트 다나은, 오 번 학산 챔프, 십 번 안양스나미 순으로 삼 코너를 돌기 시작하고 그 뒤를 이 번 제이원 파워, 육 번 세명 스트롱, 십일 번 청해제일이 따라붙고 사 번 질풍아와 팔 번 우주전쟁, 삼 번 알리페르, 구 번 카리즈마, 칠 번 터보삭스 순으로 하위 그룹 형성되어 있습니다. 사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퍼펙트 다나운이 유지하고 있고 두 마리 오 번 학산 챔프와 십 번 안양스나미가 이, 삼 위로 따르고 안쪽을 돌리는 이 번 제이원 파워까지 결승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퍼펙트 다나운입니다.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퍼펙트 다나운 이 위권과의 거리차 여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 번 안양스나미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제이원 파워, 오 번 학산 챔프, 그리고 외곽에서는 사 번 질풍아도 이 위 싸움에 가세하고 육 번 세명 스트롱까지 선두는 일 번 퍼펙트 다나은 아직까지 여유 있습니다. 일 번 퍼펙트 다나은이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 사 번 질풍아가 이 위까지 올랐습니다. 일 번 퍼펙트 다나은, 사 번 질풍아, 이 번 제이원 파워. 일 번 퍼펙트 다나은 장추열 기수와 함께 삼 연승에 성공했습니다. 서울 육 경주 일 번 퍼펙트 다나은이 삼 킬로그램 무거워진 부담 중량을 극복하고 우승을 차지했고 경주 막판 사 번 질풍아가 이 위까지, 그 뒤를 이 번 제이원 파워가 따라.